서울의 자연 친화적 주거지로 주목받는 은평뉴타운 마고정 삼 단지 동부센트레빌은 쾌적한 환경과 안정적인 생활 인프라를 갖춘 대표적인 아파트 단지입니다. 이천구 년 십일월 완공되어 총 육백오십구 세대, 총 열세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자연 친화적인 녹지 환경과 교육시설, 교통까지 어느 것 하나 빠지지 않는 자리로 생활 인프라 역시 정말 좋게 되어 있는 아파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삼백이십 동 육 층에 위치해 있는 사십일 평 십삼억 이천만 원 매물입니다. 남향 방향의 채광이 정말 좋고 최상급 인테리어로 매우 깨끗하게 되어 있는 집입니다. 아파트를 주변으로 북한산과 인접해 있기 때문에 산책이나 운동하기 좋은 환경과 단지 바로 앞에 신도초교가 있어 도보 통학이 가능한 학군 인프라가 갖춰져 있고 구파발역에서 도보 십 분 거리에 다양한 버스 노선이 연결되어 있어 접근성도 정말 좋습니다. 은평뉴타운 마고정 삼 단지 동부센트레빌은 자연과 도시의 균형을 원하시는 분들께 적합한 중대형 평형 위주의 안정적인 단지랍니다. 매물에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 저희 에이스부동산으로 연락주시면 자세한 상담 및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